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이륜 모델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초 등록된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대략 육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고객님께 직접 매입을 했었고요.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이 한 건 있는 차량입니다. 신호 대기 중에 후미 충돌로 범퍼가 일에서 이 센티미터가량 파손되어 교체하셨답니다. 그 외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듯이 외판 뼈대 먹은 적 없고 누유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제네시스 보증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로 이십육 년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패키지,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, 하이테크 패키지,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옵션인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옵션까지 들어간 드라이브 실용성이 뛰어난 차량입니다. 제가 제네시스 차량은 많이 매입해봤지만 쥐색의 베이지 시트 차량은 처음 봤는데 검정 베이지 조합과는 또 다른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. 휠 상태는 상당히 좋고요. 타이어는 네 짝 다 콘티넨탈 all weather 타이어로 지난 구월에 교환을 하셔서 새거나 다름없는 수준입니다. 참고로 엔진 오일도 십일월 달에 교환하셨답니다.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. 전형적인 준대형 세단의 트렁크 크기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앞문 열어보시면 문 쪽으로 메모리 시트 버튼과 사이드 미러, 창문 조작 버튼들이 보이고요. 시트 아래로 전동 시트 버튼도 보입니다. 여기 이 버튼을 누르시면 에르고 모션 시트 옵션으로 여러가지 모드의 안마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시트 컨디션은 새 차와 같은 수준입니다. 일 열보다 이 열이 사용 빈도가 적을 테니 일 열보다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. 그리고 컨비니언스 옵션 중 하나인 ghost door closing도 적용되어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육만 백팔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. 드라이빙 모드 변경 시 그 느낌에 맞는 형태로 계기판이 변경됩니다. 그리고 방향지시등 점멸 시 카메라로 사각지대를 비춰주기에 안전사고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센터 fascia 모니터고요. 여러가지 모드를 지원하는 내비게이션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후진이나 주차 시 용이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옵션도 추가되어 있습니다. 그 아래로 온도 조절과 통풍, 열선, 미디어 관련 버튼들이 아날로그와 디지털 형식이 섞여서 배치되어 있고요. 그 아래로는 유에스비 인식 단자와 휴대폰 무선 충전 공간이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는 센터 fascia 메뉴 조절 버튼과 조그 다이얼이 있고요. 또 그 뒤쪽으로는 기어 조작부가 다이얼 형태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중고차 구매나 타시던 차량 판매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